안녕하세요, 이쌤입니다. 오늘 컨텐츠에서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정시 모집 요강의 주요 내용을 분석하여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모집 요강에 나와있는 명목상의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정리해드리고 실제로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실질적인 내용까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스카이의 경우 올해 국수탐 반영 비율 이외에도 알아야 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전년도와 비교하여 어떤 점이 변했는지까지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별 모집 정원을 정시 지원자 수와 비교하여 스카이에 지원하기 적절한 성적이 어디인지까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능을 응시하기 전에는 내가 목표하는 대학에 가기 위해서 어느 과목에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받아야 하는지 미리 파악하고 목표를 정하는 방식으로 이 영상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고, 수능을 응시한 이후에는 내가 받은 성적이 내가 목표하는 대학에 지원하기 적절한 성적이 맞는지, 그리고 적정 대학 중 나에게 더 유리한 대학이 있지는 않은지 판단하는 방식으로 영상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과목별 반영 비율 자료입니다. 국수탐 반영 비율이나 영어 반영 방법은 작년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반영 비율 면에서는 이미 아실 것 같지만 연세대가 최상위 대학 중에서 영어 감점이 가장 크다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 나머지는 특별한 사항이나 변화한 내용이 없습니다. 오늘 초점을 맞출 부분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로는 연세대도 정시에서 내신을 반영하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고려대가 사탐공대 제한을 풀었다는 것입니다. 이 파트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사안에 초점을 맞춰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연세대 정시 내신 반영입니다. 내신 반영 정도가 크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던데 수능을 보기 전에는 맞는 얘기입니다. 육 등급 이하의 학생이 아니라면 내신 반영이 무서워서 연대를 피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내신 최상위권이라고 해도 내신으로 정시 성적을 역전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수능 이후에는 문제가 전혀 달라집니다. 한 문제 한 문제가 소중해진 상황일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코 작은 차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느 정도로 감점이 되는지 고려대 교과우수 전형과 비교하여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학교의 경우 일에서 이 등급은 아예 감점하지 않고 삼에서 사 등급은 일 점을 감점합니다. 그리고 오 등급은 이 점을 감점합니다. 그러나 이게 거의 생으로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백분위에서 그대로 빼줘야 합니다. 삼에서 사 등급 학생들은 본인이 받은 백분위 성적에서 일을 빼고 오 등급을 받은 학생은 이를 빼면 되는 겁니다. 즉 수능 전에 목표를 바꿔야 할 정도는 아닙니다. 한 문제만 더 맞춰도 만회할 수 있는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연고대 합격자의 평균 수능 백분위 성적이 구십 점대 중후반임을 감안했을 때 수능을 보고 이미 성적이 확정된 이후에는 백분위 일에서 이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고려대 교과우수 전형의 경우 이 등급부터 이 점을 감점하지만 연세대와 달리 생으로 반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평균 백분위 감점으로 환산하자면 이 등급은 평백 성적에서 영 점 이오 점을 빼고 삼 등급은 평백 성적에서 영 점 칠오 점을 빼고 사 등급은 평백 성적에서 일 점 칠오 점을 빼고 오 등급은 평백 성적에서 사 점을 빼주면 됩니다. 두 번째로 다뤄볼 내용은 고려대 공대 사탐 허용입니다. 이는 올해 연고대의 눈치싸움을 심화시키는 요인 중 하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연고대 지원 가이드라인은 명확했습니다. 영어를 못 봤다? 고대, 사탐 공대다? 연대, 내신이 좋다? 고대 교과우수, 이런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연세대도 내신을 보고 과탐, 사탐에 따른 유불리도 사라졌습니다. 두 학교 모두 사탐 선택자가 이공계열에 진학할 수 있으며 과탐 선택자에게 삼 퍼센트의 가산점을 주는 것도 동일합니다. 눈치싸움이 매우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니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입니다. 이제 정시로 스카이에 지원하기 위한 적정 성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아시겠지만 의대 증원이 취소되었습니다. 따라서 기존보다 커트라인이 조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합니다. 다만 불행 중 다행으로 스카이의 정시 모집 인원이 소폭 늘어나면서 커트라인 차이는 누백 기준 영 점 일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자료를 통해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말씀드렸듯 연세대 정시의 내신 반영을 무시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물론 내신이 반영되는 정도가 크진 않지만 작년이라면 충분히 합격할 수 있었던 학생이 올해는 합격할 수 없어지는 경우가 분명히 나오게 될 것입니다. 둘째, 평균 백분위와 누적 백분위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전교 십 등을 한 학생이라 해도 과목별 평균 등수가 정확히 십 등인 것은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과목별 평균 등수가 정확히 십 등이면 전교 십 등보다는 조금 더 좋은 한 자릿수 등수가 나오는 게 일반적입니다. 같은 원리로 내가 평균 백분위 구십육이라고 하면 상위 사 퍼센트보다는 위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반영하여 대략적인 기준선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정확한 것은 아니지만 내 평균 백분위 성적이 마지노선 안쪽으로 들어오면 적정 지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 평균 백분위가 구십오 점 구다. 그러면 누적 백분위 기준으로는 상위 사 점 일 퍼센트보다는 훨씬 더 좋을 것이기 때문에 적정 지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말씀드렸듯 당연히 아주 정확한 판단 기준은 아닙니다. 무슨 과목을 잘 보고 무슨 과목을 못 봤는지, 그리고 지원하는 학과의 과목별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내가 선택한 과목이 과탐인지 사탐인지에 따라 결과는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따라서 수능이 끝난 이후에는 단순 평균 백분위보다는 진학사에서 제공하는 보다 더 구체적인 지표를 살펴보시고 우선 지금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의 성적을 받아야 하는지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수치로는 드러나지 않는 정시 스카이의 특징을 예상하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는 애매한 성적의 학생들이 모두 메디컬에 몰리면서 스카이 다수 학과가 펑크가 나버렸습니다. 올해도 메디컬 광풍 현상은 여전하기에 스카이는 반사 이익으로 약간의 펑크를 기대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올해는 작년에 펑크 사실이 널리 알려지기도 했고 의대 증원도 취소되면서 작년보다 펑크 규모 자체는 줄어들 것이라고 예전에도 예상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듯 연세대의 내신 반영과 고려대의 사탐 허용 때문에 올해는 연고대 내에서도 치열한 눈치싸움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즉 모든 과에서 펑크 나는 정도가 절반으로 줄어들기보다는 어떤 과는 작년과 같은 펑크가 날 것이고 어떤 과는 평년 수준의 입결을 회복하는 양상이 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매우 들쭉날쭉한 성적 분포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선은 좋은 성적을 갖추는 게 뒷받침되어야겠지만 좋은 성적을 받았다고 해도 너무 안심할 수는 없고 애매한 성적을 받았다고 해도 너무 절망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수능 이후 정시 전략이 중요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의 컨텐츠가 정시로 스카이를 준비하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